반전에 애들이 힘이 없네. 그지? 댄스 교실.
밥을 왜 안 먹어? 오늘이 촬영 날인데 밥을 왜 안 먹어? 저도 안 먹었어요. 여기 누나 앉을 수 있어. 저도 앉을 수 있어. 앉을 수 있어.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이 정도로. 저도 앉을 수 있어. 여기 앉을 수 있어. 앉을 수 있어. 앉을 수 있어. 이 정도로.
정년이가 어깨가 많이 뭉쳤나 봐요.
소리를 하는 날은 여러 가지를 해요.
근데 이건 오늘 처음 본 것 같은데.
이거요? 네. 니 없을 때 했어요. <laughs> 오늘 주란이 얼굴 보고 너 오늘 얼굴 좀 깜깜하다 그랬더니 <laughs> 언니 얼굴보단 아니야.
아니, 언니는 까만 칠을 하니까.
언니 얼굴보단 아니야.
촬영하러 가야겠어요. 아, 아, 할게요.
아, 이런. 가버렸네요. 저도 촬영하고 오겠습니다.
이렇게 쉽게 만들 수가 있죠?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날 사랑한다고 했잖아요. 당신은 짐승 같은 파사.
너무 미란 선배님만 신난 것 같아. 아, 억울해.
억울하면서도 단장을. 자, 그럼 의자춤을 한번 추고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춘향 부르러 건너간다. 균형 잡아야 돼가지고 배심이 길러지는 그네야. <laughs> 어제 타봤는데 엄청 복근이 들어가더라고. 춘향 부르러 건너간다. 이야, 워메 워메. 아닌 게 아니라 잘 지었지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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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도련님이 그냥 방알루를 보고 벌써 넋이 빠져버렸는가 보네.
잘 간다는 건 우리가 재밌다. 그렇죠. 즐기고 있다는 거죠. 지루하고 노잼이지만 눈 떴다.
살려줘. 주마시들을 살려줘.
<laughs> 기분이 너무 좋고요. 조금 뭔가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여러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아주 후련합니다.
돈 내고 가니?
너 이런 식으로 바로 뒤통수를 쳐?
왜 네 엄니한테 무시당해놓고 나한테 엉뚱하게 화풀이야? 이거 안 돼, 안 돼. 요만한 일도 못 참는 게 참말로 가관이네.
넌 당연히 내 기분을 모르겠지.
몰라, 알 수가 없어.
하나뿐인 아무 생각 없이 사는 네가 어떻게 알겠어?
지금 네가 가진 실력이 순전히 네 노력으로 얻은 거라고 지금 생색내는 거야?
이거 뭐라고?
싸워서 뭐하겠냐.
오늘 본 거 남들한테 말하면 너 진짜 죽여버릴 거야.
나 그 정도로 네 일에 관심 없어야. 두 번 다시 볼 일 없은게 서로 관심 끄고 살자고.
케이오. 졌다.
가볼까요?
나는 건 괜찮은데 보나마나 오디션은 떨어지겠어요.
수업에 참석 못해도 개인 연습을 하면 되잖아. 그런 나약한 마음가짐으로는 해봤자 떨어질 거야. 차라리 시간 낭비하지 말고 오디션은 보지 마.
아니 근데 아니 지금 내가 뭐예요? 그 시기 한다고 어? 지금 그런 거야? 표정.
그 감정 기억하세요? 그 감정, 그 감정, 그거.
양념이에요, 데리야끼예요? 양념은 전륜이라.
혼자 읽어봤어?
응. 오디션 볼 장면, 아역 옹달과 평강이 눈물로 이별하는 장면. 맞지?
예상했던 사람이 왔다.
얘기 좀 해. 얘기 좀 화장게.
야, 윤정년.
이럴 때 네가 어, 어, 어.
잠깐이면 돼.
야, 윤정년 하고 나면은 바로 여, 네가 그냥 영서야 하면은 이해했다는 듯이 나가면 될 것 같은데?
야, 윤정년.
잠깐이면 돼, 필요 없이 그냥.
저 대사 왜 날라가요?
너 뒤에 많잖아.
언니 많잖아.
뒤에 많잖아.
울지 마소, 울지 마소.
열심히 연습하는 언니. 쉬는 시간까지 아끼지 않고 정말 계란 같은 우리 언니다. 와.
어, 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
아, 괜찮아요. 아이고.
꽉 붙잡아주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.
이거 줬어. 이거 너 거야. 내가 찾아갈 거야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얘기해줄 거야.
털써.
초록이 손 한번 잡아주고 일어날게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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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리고
네, 네. 이런 약간 힘을 줘야 돼.
아, 네. 죽음.
이거 뭐야?
아, 모르겠어요. 얼추 들었을 때는 스무 번 정도 한 것 같아요. 사람이 좋아요. 이렇게 또 하나 클리어!